가서 뜨거워. 연기 풀풀 나잖아. 냠냠냠냠. 잘 씹어. 아직 입에 많이 있네. 아, 맛있어?
엄마 톱 맛있지.
버섯 맛있지. 아, 그거 아니야? 엄마 줘서 맛있지.
응.
아, 그거야? 엄마가 가끔 못 알아들을 수도 있지.
파토라.
하얀 밥 좋아.
한바토라.
버섯이랑 같이 먹어보자. 됐다.
응.
근데 다 먹었어? 도희 이제 다 먹었으니까 엄마랑 손 씻고 양치하러 가자. 소매 올리고, 소매 올리고. 쭉. 문질문질. 비비고 씻어야지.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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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희야, 우리 이거 하고 놀이터 가자.
자꾸.
얼른 씻자, 얼른.
아저씨하자.
그래. 얼른 버려. 물 버려. 제 아이의 비밀은 바로 낮잠을 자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거의 12시간, 13시간 깨어있기 때문에 조금 에너지를 빼려고 놀이터에 나가서 에너지를 조금 방출할 생각입니다. 달려! 도희 힘 빼자! 우와! <laughs> 우와! 아따가!
아주 집이야다.
아, 그러자.
응?
어쩌저저저저.
줄까?
랜데, 랜데, 랜데. 달려, 달려, 저기 팔 올리고.
야.
놀이터야. 도희야, 빨간색 말 재밌어? 근데 우리 이제 들어가야겠다. 추운 것 같아.
야, 야.
이라, 이라. 이제 집에 가자.
엄마 집이었냐? 고.
얘도 한 번만 타보자. 파란 미끄럼틀.
태양.
여기도 낮은 게 하나 있었네. 아크! 됐다. 됐다. 이제 가자. 이제 진짜 가자.
이러고.
네, 평소에도 너무 아쉬워해서 제가 들쳐 업고 오거나 아니면 남편이 그냥 강제로 집으로 이제 하원시키는 편이에요.
누가 있지?
됐다. 이제 귤이랑 딸기 씻으러 가자.
우와, 다 씻은 거야?
와,
아, 도희 꼭지도 딸 거야? 됐어? 됐다. 칼로는 딸기 잘라보자. 싹둑. 싹둑. 우와, 딸기가 진짜 많다, 그지?
네코,
그릇에 넣고.
네코,
됐다. 또 이거는 우리 저기 자리 가서 먹자. 응, 자리 가서. 막. 아니, 이거 먹어. 맞아, 먹어.
응.
포동포동.
평이 보고 있어.
아, 주황이 보고 있어?
응. 평이 만나네 보고 갈게.
주황이가 빨간 딸기 먹는 거 보고 있겠. 평소에도 놀아줄 때 이제 아이가 하는 모습을 이제 중계하거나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아이가 어떤 말을 하면 그거를 다시 제가 똑같이 완성된 문장으로 말을 해주면서 언어 능력에 조금 이제 신경을 쓰고 있어요. 이게 뭐 들었어?
매치.
딸기랑 귤 들었지? 으차차. 기줄 걸로 가죠. 여기 누워. 보통 도희가 12시, 1시 사이에 졸려해서 낮잠을 유도해보려고 하는데요. 그게 솔직히 어느 방법을 써도 잘 되지 않더라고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왜 안 자는지. <laughs> 됐다. 여기에 토순이랑 주황이랑 잘 거래. 주황이 코 자고, 캥거루도 코 자고, 이불도 이렇게 덮어주자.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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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해지가 없어.
어? 누가 없어?
해지가 없어.
자리가 없어? <laughs>
응.
안 잘 거면 엄마가 여기 머리만 묶어줄게, 그럼. 자, 잠깐만, 도희야. 이쪽, 이쪽, 이쪽. 아니. 여기 자꾸 머리카락 닿아서. 엄마 울고 싶어. 잠깐만. 육아 꿀팁이요? <laughs> 사실은 저의 비밀은 10년차 경력의 유치원 교사입니다. 제가 이론적으로는 다 알고 있어도 현실에 이제 맞닥뜨리면 이제 너무 어려운 상황들이 많이 있는데요. 저도 사람인지라 화가 날 때도 있고 짜증이 날 때도 있어요. 그럴 때 같이 이제 소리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하는데, 그럴 때 저는 잠시 아이와 떨어져 있는 편이에요. 좀 떨어져서 좀 숨을 다시 고르고 이성을 되찾고 다시 아이를 보려고 하는 편입니다. 또 아빠 좀 있으면 올 거야. 엄마랑 이거 개고 있자. 아빠 좀 있으면 올 거야.
아, 아빠 왔다.
도희야, 아빠 왔다. 아빠한테 인사해야지. 도희야, 아빠랑 엄마랑 수건 계자.
사치가죠?
자리가 없어?
아빠 만들어줄게.
또 우리 얼른 <laughs> 돈 벌어서 큰 집으로 이사 가자. 어떻게 도와주는 거지? 벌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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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럭.
자니까 세세치게
이거. 응? 도희. 어디 가세요? 잘 가, 잘 갔다 와.
누워.
누울까?
응.
나와. 나 눕게.
아니야, 같이 누워.
아니야, 가. <laughs> 나 혼자 누울 거야. 도희 보고 있어. 아, 얼마 만에 눕는 거야?
토순이.
손을 찾아볼까?
토순이 찾아볼까?
안 나오네.
자기 약 먹을래?
엄마 해줄게. 그래, 약 먹자.
나와, 나와.
아, 안 나와. 어이구, 안 나온다, 도희야. 고장났나 봐.
도희야, 엄마 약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야, 엄마 약 먹을게.
응. 도희야.
왜 깜짝이야.
도희야, 이거 약이야, 약. 여기 밥 먹을래? 그 의자에 앉아. 금요일인데 차가 안 막혔어.
고맙습니다.
저 이게 뜨거워?
뜨거워, 도희야. 진짜 뜨거워. 뜨겁지. 뜨거워. 연기 풀풀 나잖아.
왜? 뜨거워.
그래야 빨리 먹고 엄마 거 뺏어 먹거든.
아니, 쉬질 않고 먹어. 물.
와, 물도 맛있다, 그치?
우와, 우와, 우와.
굿나잇 책에도 달이랑 별이 있네?
지기도 있다.
오, 시계도 있다.
친구도 있다.
오, 신발도 있네. 쥐는 어딨지?
응, 지.
쥐는 장작나무 옆에 있다. 어? 쥐도 코 자고. 도희 오늘 재밌었어?
응.
<clears throat> 우리 오늘 코 자고 내일 또 엄마랑 아빠랑 재밌게 놀자, 알았지? 응, 도희 사랑해요. 엄마 뽀뽀해줘야지, 엄마 뽀뽀. <laughs> 엄마도
따.
제가 이제 자연분만해서 낳는데 처음 그냥 봤을 때는 진짜 건강해서 다행이다, 손가락 발가락 다 있어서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이 존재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다는 그런 생각밖에 안 든 것 같아요. 솔직히 어떤 그런 단어로 딱 표현하기가 조금 쉽지 않은데 그냥 진짜 그동안 알 수 없었던 행복을 느꼈다고나 할까? <laughs> 잠깐만요. <laughs> 도희야, 너는 그냥 존재만으로도 너무 소중하고, 그냥 행복이야. 그러니까 앞으로도 지금처럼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이제 자라주었으면 해. 엄마는 다른 거 바라지 않고 지금처럼 그냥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하게 지내도록 하자.